형 어디 가세요 지금?
지금 아버님이 운영하시는 기원에 매일 아침마다 청소를 대신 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큰 생각은 별로 안 하네요. 조금만 하면
맨날 나오세요?
매일은 아니고요. 일주일에 세 번 나와요.
언제 언제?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이요. 혼자 청소하면 빠르, 빠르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그렇게 많이 힘들지는 않은데 아버님이 청소하시면 잠을 청소, 제가 청소하면 아버님이 잠을 좀 더 주무실 수 있습니다.
Tails, heads on a science apart. Nobody said it was easy. It's such a shame for us to part. Nobody said it was
네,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학교로 이동해서 우선 집에서 옷을 좀 갈아입은 다음에 학교 학생복지위원회에서 좀 일을 돕다가 딴 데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갔는데 선생님이 딱 영수증 몇 장을 딱 주시더니, 야, 급식비랑 학교 학비 내 걱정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딱히 할 말이 없지. 뭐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할 수밖에. 선생님, 제가 나중에 커서 갚겠습니다. 웃기지 마 임마. 몰래 산타를 하면서 크리스마스 파티라는 행사를 했었는데 자원봉사자도 신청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관에서 한 칠팔십 명 정도가 오셨는데, 마지막에 사회복지관 선생님들이 가실 때 담당 선생님이 오셔갖고, 아, 정말 애들이 너무 즐거워해요. 정말 이게 내년에 또 있었으면 좋겠어요. 애들이 아, 너무 또 오고 싶대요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저는 아, 내가 괜한 걱정을 했었구나.
지금 어디 가세요?
지금 다시 학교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학교 가서 뭐 하세요? <laughs>
학생복지위원회 가서 제가 도울 일이 있, 좀 있을까 해서 좀 가고 있는데요.
네.
들어가시죠.
네.
학생복지위원회에서 학생들의 필요 물품들을 대여해주는 대여 사업과 그다음에 학생들이 학교 내에서 학원 대신에 저렴한 비용으로 수강할 수 있는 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Oh, it's such a shame for us to part. Nobody said it was easy.
hanuryu. 학부체험 보시면 학부체 보여진다고요?
No one ever said it would be so hard.
수고하세요.
I'm going back to the start.
중앙도서관에서 미사용 사물함 지금 파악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기업으로 키워보고 싶다는 말씀을 하셔갖고요. 저희가 시민사회단체와 연계해서 사회적 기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 계신 사장님이 저희를 통해서 이 가게를 기탁하셨고, 시민사회단체가 인력을 구하고 관리 운영을 하고 저희가 대신 홍보와 컨설팅을 제공함으로써 이 가게를 사회적 기업으로 지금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하루 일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집으로 들어가서 이제 쉬고 다시 내일 하루를 또 준비하도록 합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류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